지금 배농부부의 지분에 황연주 선수가 가지고 있는 퍼센테이지는 얼마나 된다고 예상해요?
퍼센테이지는 거의 십 퍼센트인데 저의 열심히, 열심히 하는 그런 게.
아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 연애 시작 후 박경상 선수가 처음 사준 선물은?
어.
하나, 둘, 셋!
향수.
기억 안 나요?
아, 진짜 안 나는데 이거.
지금 대학교 시절에 멈춰 있네, 약간
<laughs>
아, 진짜 안 나는데?
지금. 그때.
어, 어떻게 기억이 그렇게 안 나?
사귀고 처음 사준 거 향수 아니야?
글로즈 아니야?
그거는
립글로즈는 성우여친이랑 얘기하지 않나?
딴, 딴 여자 했나?
야, 립글로즈를 네가 언제 사줬는데? 상무 갔는데.
<laughs> 저희 잠깐 나가 있을까요?
상무 갔는데 네가 립글로즈를 어떻게 사줘?
그건 어떤 분인가요?
아, 대학교 때 만났던 사람.
<laughs> 아니 이런 얘기를 이렇게 쿨하게 할 수 있단 말이야?
<laughs> 아, 아, 대, 아, 내가 생일 때인가?
와.
아, 크리스마스 때.
아니, 크리스마스 때
아, 향수 사줬구나.
아.
아, 친구 시켜가지고
오.
어.
경비실에 배달해줬잖아.
어.
꽃다발이랑.
어, 진짜요?
아, 이런, 이런.
네.
노력 많이 했네, 상무에서.
음.
그런 모습 보면 좀 귀엽게 느꼈겠어요.
아, 저는 처음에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 뒤로 뭐 많이 못 받았던 것 같은데.
음.
저는, 저는 그 간격을 한 이 년 정도 봐요.
이 년에 한
<laughs>
선물을요?
번 조금, 약간 조금, 약간 좀 이벤트식으로.
선물 간격을 이 년, 이 년 정도, 이 년 정도를 보거든요.
그래갖고, 아, 얘가 살짝, 아, 진짜 너무 관심 없는 거 했다가 딱 또, <laughs> 또, 또, 딱 오고.
어, 어, 어. 그럼 엄청 고맙고.
너무 고마워.
어. 아, 그래서 올림픽 때 봤던 둘의 관계보다 신발 선물 받고 난 오늘의 둘의 관계가 훨씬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오.
<laughs> 어, 서로 주고받은 선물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 있으면 뭐가 있어요?
비싼 게 제일 가장 그래도.
오, 현실적이야.
예.
그럼 그게 뭐였어요? 가방? 뭐 가방?
예, 가방.
헉, 가방도 선물해줬어요. 아, 결혼했으니까. 아,
네.
저, 저는 이거 이 시계 비싼 거 받았어요.
아.
그러면 지금 뭐 월급을 이제 서로 받잖아요.
네.
돈 관리는.
어, 중요하다.
저희는 이제 좀 맨 처음엔 따로 관리하다가 지금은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약간 반전세 느낌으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약간 반전세 느낌, 약간 반전세 느낌.
<laughs> 반전세.
아, 그러니까 그러면 본인이 버는 돈에서 생활비 얼마씩은 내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박경상 선수가 뭐 자기가 들고 있는 뭐, 뭐 월급에서 들고 있는 거 있잖아요.
어. 음, 음, 음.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은 저한테 다 넘겨요.
아.
자기의 카드값 이런 거 어느 정도 떼고, 그러니까 자기가 쓰는 돈 외에는 제가 관리를 하는데 조금 널널하죠, 그 정도면.
응, 응. 그래, 널널하지.
응, 정신 차려야지.
<laughs> 근데 여기 대본에 농구계의 최수종이 될 생각은 없는지 이렇게 대본에 물어봐져 있는데,
음, 음, 음.
음, 아니 무슨 채수야.
아.
아 근데 이 아내를 생각하는 마음이 난 너무 느껴진다고.
음. 음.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멋있는 것 같아.
예?
네.
그래?
아 그래요?
<laughs>
아우.
근데, 근데 이제 저는 와이프가 진짜 대단한 사람인데 저는 항상 그 와이프에 대해서는 진짜 대단한 사람이라 느껴요.
그렇게 많이 안 할게요?
지금 뭐 어린 선수들도 많고 팀에 뭐 이 팀에 어린 선수 많고 아니면 가족들이나 뭐 주위에 이런 사람들이 점점 이제 황연주 선수는 나이가 들어가니까 예전엔 진짜 대단한 선수였는데 지금은 그렇게 대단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한 대변을 제가 엄청 많이 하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근데 황연주 선수 모르는 사람 거의 없을 텐데.
황연주를 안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어요?
응?
그러니까 대단하다고 하는 사람 많은데
어.
<laughs> 네.
이, 있어요. 약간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예전에 대, 예전에 좀 대단했었지 뭐 이런 게 있어요.
무시를 한다 그래야 되나? 조금?
근데 저는 지금 네 근데 저는 지금도 선수 생활 자체를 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엄청난 대단한 선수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이젠 한물 같지 약간 그런 느낌? 그럼.
첫 부부싸움의 원인은?
어, 아, 결혼하고 나서. 어,
결혼하고 나서.
결혼하고 나서?
결혼하고 나서.
응.
어.
하나, 둘, 셋.
아, 뭐야, 왜, 왜 얘기를 못해요?
이 한마디로 요, 이게 돼야 되는데 그걸 못 하잖아요. 뭐 만약에 뭐 김치찌개 된장찌개 하면 어 된장찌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 어, 전 그런가?
그러면 뭐 때문에 주로 트러블이 생겨요?
뭐, 뭐 때문에 싸우지, 우리? 그냥 별거 아닌 걸로도 가끔씩
돈 때문에.
음.
되게 심하게 싸울 때도 있고 그래요, 근데.
약, 약간 이런 것도 있어요. 돈에 대한 생각하는 각자 다르잖아요. 근데 황연주 선수
그렇지, 그렇지.
음.
같은 경우는 이 돈을 많이 벌, 벌면은 이걸 모아서 나중에 우리가 잘 살자 이런 느낌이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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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좀
나도 약간 그런.
지금 우리가 삼십 대에 이 돈을 벌면은 지금 쓰자, 어느 정도 써,
음. 음. 음.
약간 욜로 스타일.
쓰고
어? 나랑 비슷해, 스타일.
어.
지금 써야 칠십 대 다시 벤츠 타면 뭐 하냐고요.
어, 나랑 비슷해.
포르쉐 타면 뭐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음.
삼십 대 때 아,
아니야.
아, 근데 나랑 약간 비슷해.
죄송합니다.
약간 형이랑 비슷하긴 해요.
성향이, 어, 나랑 비슷한데 지금 나한테 남은 게 없어.
아니에요. <laughs> 어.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네, 돈
그것 때문에 진짜 많이 싸웠어요.
나 이세를 낳는다면 아들인지 딸인지 둘 중에 하나.
음. 어.
음,
아, 네.
이거는 생각하는 바가 있겠다.
하나, 둘, 셋.
딸.
아들.
어?
어, 어.
다르네? 왜 일단 먼저 딸이에요, 황연주 선수는?
저요?
네.
그냥 아들보다는 딸이 좀 더 친구 같고, 딸들이 조금 더 아기자기하고 애교도 많이 있고 그렇잖아요.
음. 음. 음.
아들 키우는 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박경상 선수는 뭐예요?
딸은 좋은데 뭔가 위험할 것 같아요. 불안할 것 같아요. 딸 낳으면은
아, 걱정이 되니까.
음.
걱정되고 이런 것 때문에. 근데 아들은 솔직히 농구나 배구도 시킬 수 있는 거고, 딸이 딸을 많이 낳는다고 해도 저는 배구를 시키려고 하는데 그래서 좀 뭔가 불안하잖아요.
음, 음, 음.
딸은 좀 그런 마음이 있어서.
음.
네.
딸이 태어났는데 여자 농구 시킬 생각은 없어요?
Nope.
<laughs>
음,
근데 만약에 아들을 낳았어.
음. 음.
야구나 축구를 좋아해.
네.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그거 시켜야죠.
음.
아, 그러면 두 분 다 운동을 시킬 생각은 있나요?
저는 별로 없는데,
네.
저는 있어요.
어.
음.
왜냐면 일단 유전자, 운동선수 이런 유전자는 솔직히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아, 그렇네.
네.
근데 저는 그, 그 자식들이 받는 그 부모에 대한 스트레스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솔직히 부모가 운동선수면 잘해야 된다는 압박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음.
그런 것도 조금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음. 음. 음.
다른 스포츠를 시켜, 다른 스포츠 그럼 되잖아요.
그래도
그리고 골프, 골프.
맞아.
그러면 돈을 많이 모아야지.
골프 좋죠. 골프 좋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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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 이 연상연하 커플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좋은 점 그리고 혹은 뭐 어려운 점 뭐가 있나요?
좋은 점은 일단은 솔직히 말하면은 그리고 좀 뭔가, 뭔가 안정적이고 좀 뭔가 또 말 들어서 잘 안 된 건 없거든요.
음. 음, 음.
<laughs> 예, 예.
<laughs> 이게 문제야.
네.
다 아는데 안 듣고 싶어.
네, 그런 게, 예, 그런 거 있고 안 좋은 점은 나이가 많잖아요.
어. <laughs> 그러면 황연주 선수는 어때요?
저는 좀 애교가 많이 없는 편인데 박경상 선수가 애교가 조금 있어요.
음. 어, 엄청 많죠.
네, 그런 게, 네, 그런 게 너무 귀여워 보이고 그래요.
어. 음, 음. 반면 단점이 있다면?
너무 생각이 없어요.
생각이 없다고.
<laughs> 가끔, 가끔 내가 아, 얘랑 대화가 되는 건가. 그러니까 약간 좀 이해를 시켜야 되는 부분이 좀 있어요.
어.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아직 너무 세상에 때가 안 묻었다, 얘는.
아니, 혈액형 뭐예요? 두 분 다?
저는 A형이고
저 B.
B.
어.
B형이 더 힘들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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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A형도 무슨 거의 뭐 골뱅이 뭐 triple A예요. A가 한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아.
아, 재밌네요.
아, 재밌다.
자, 마지막 스톡킹의 공식 질문입니다. 나에게 땡땡땡이란 순서인데 첫 번째, 황연주에게 꽃사슴이란? <laughs>
그냥 지금 나를 있게 해준 별명.
아.
사람들이 그걸로 기억을 많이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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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짱 배구 선수 어떻게 보면은 프로 출범하면서 원조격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꽃사슴.
거의.
예, 예, 예. 그래서 덕도 많이 봤을 것 같아요. 그런 캐릭터가 생기면서, 그쵸?
맞아요.
음.
되게 어릴 때부터 캐릭터가 많이 정해져 있었어요. 거의 스무 살, 스물한 살 때부터 이걸로 지금 서른여섯까지 <laughs> 지금 계속 밀고 나가는 중.
음. <laughs> 여전한 꽃사슴. 자, 그럼 이어서 황연주에게 김연경이란?
어, 너무 커버린 후배? 음, 좀 이제 손에 닿지 않는 후배.
아. 음. 뭔가 말투에서 많은 감정들이 좀 느껴지네요, 진짜.
네, 그러니까 좀 이번 올림픽을 계기로 아, 진짜 김연경이라는 후배가 엄청 많이 커졌다.
음. 음.
아, 이제 손에 닿지 않겠다. 약간 이런 느낌?
음, 음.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음. 자, 그럼 마지막입니다. 황연주에게 올림픽이란?
어, 꿈의 무대였고,
음.
어, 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게 해준 계기.
음.
네.
대표를 해보셨으니까 나는 더 이상 태극마크를 달 수 없다, 이런 느낌과 마음이 들면 어떤가요?
네. 글쎄요, 별로 지금은 진짜 대표 선수라는 게 엄청나게 이제 뭐 뿌듯한 일이고 그랬는데 제가 대표팀을 다닐 때만 해도 그 대표팀이라는 그게 되게 힘든 나라에 봉사하는 느낌에 뭐 진짜 뭐 월급도 얼마 안 되고 막 이십만 원도 안 되는 한 달에
음. 음, 음, 음.
아, 한 달에 대표 생활을 해도 이십만 원이에요?
예.
엄청 적게 주네.
그렇다 보니까 되게 열악했기 때문에 명예로운 그냥 그런 명예라고만 생각을 했던 거라서 지금의 대표팀과는 많이 달랐거든요.
음. 음, 음.
제가 어렸을 때 좀 힘들 때 많이 했어가지고 여, 여름에도 막 나가가지고 여름 내내 경기하고 겨울에 또 시즌 뛰고 부상을 돌보지 못하고 그 다음 여름에 또 나가고 휴가 못 쉬고 소집되고 약간 그런 게 조금 반복이 됐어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다른 종목들 국가대표하면 뭔가 약간 연봉 계약이나 이런 거 할 때 뭔가가 조금 더 있지 않나?
그런 옵션이나 뭐, 뭐 다 있긴 했죠.
축구나 이런. 예. 배구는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아.
팀들이 국가대표 나가는 걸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아.
차출되는 거 자체를 싫어해.
열악해서.
예.
어.
그리고 선수가 망가져서 오고 약간 좀 경기를 많이 뛰고 그 열두 명밖에 안 모여. 지금이야 열네 명, 열여섯 명 모였잖아. 그때는 딱 열두 명 모여서 그 열두 명의 인원이 선수 교체도 없이, 그러니까 다른 이제 후보들이랑 교체를 안 하고 그 열두 명이 대회를 네 개, 다섯 개를 나가요. 여름 내내.
아.
그러니까 그러, 그 정도로 열악했기 때문에 뭐 지금은 진짜 많이 개선됐어요.
아. 음. 음.
브이엔엘도 뭐 다섯 주를 나눠서 하면 두 주는 주전이 가고 뭐 두 주는 조금 어린 선수들이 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눠서
음.
음.
가거든요. 지금 진짜 많이 좋아졌는데 예전에는 막, 막 백구십짜리 언니들이 막 이코노미 타고 다니고 막 되게 멀리 장시간 비행도 다니고 뭐 그랬던 거 생각하면 좀 많이 힘들었죠.
음. 음. 그렇겠네. 자, 그럼 이어서 박경상 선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박경상에게 꽃사슴 매니저란?
저의 두 번째 직업, 아, 세 번째 직업, 세 번째 직업.
<laughs> 아, 세 번째 직업.
네. 제가 이 매니저 하면서 저한테 좀 괜찮다라고 생각했어요.
아, 그렇죠. 아. 아.
네, 돈만 주면 충분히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음.
<laughs> 알겠.
네. 경험이죠, 경험.
어.
네.
자, 그럼 박경상에게 아이버슨이란?
지금의 나를 있게 해준 분. 네.
음, 음, 그런,
왜냐면 그런 별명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도 좀 많이 더 주목해줬고
음.
음,
그랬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고등학교에 있던 그런 별명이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있는 거니까.
그쵸. 어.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박경상에게 유튜브란?
진심이에요, 진심. <laughs> 진심입니다, 진심. 네.
<laughs> 아니, 유튜브에 얼마나 진심인가요?
원래는 솔직히 말하면 저도 그전에 유튜브, 유튜버를 좀 많이 봤지만 유튜브를 하기 전에 많이 봤지만 좋아요나 댓글 이런 걸 안 했어요.
음. 네, 네.
근데 이런 제가 유튜버를 하고 나서 그 좋아요나 댓글에 대한 이런 소중함을 알잖아요.
어. 네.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제 딴 데 가면 무조건 좋아요, 좋아요는 무조건 눌러요.
<laughs> 아, 그래요?
좋아요는 무조건 누르고 시작해요.
어, 지금 배농부부, 어, 유튜브 정말 어느 정도 떡상했냐면 올림픽을 시작하기 전에 사천 명이었어요. 올림픽이 끝난 이후에 만 명이 넘게 늘었습니다.
오.
지금 배농부부의 지분에 황연주 선수가 가지고 있는 퍼센테이지는 얼마나 된다고 보세요?
퍼센테이지는 거의 구십 퍼센트인데
<laughs> 네.
구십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는 또 저의 열심, 열심히 하는 그런 게, 예.
아이, 그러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끌고 가주니까.
이십 퍼센트. 네. 그쵸?
근데 요즘에 그렇게 이제 화제가 되고 이러니까 황연주 선수가 유튜브 배농부부를 대하는 태도가 어떻게 좀 달라지고 있나요?
많이 달라졌죠.
<laughs> 네.
처음에는 진심이 아니었다고 하시면은 내가 봤을 때 지금은 자기도 진심이 됐어.
네. <laughs>
음.
지도 진심이 됐다고.
지금 만든 지 얼마큼 됐어요, 지금?
지금 두 달 됐죠.
두 달.
두 달. 와.
심수창 해설위원은 만난 지 한 일주일 만에 만 명 넘으셨나?
아, 아니, 나도 한 달, 나도 한 달 좀 넘었는데.
아, 네. 아, 그래요? 용검티비도 있는데 영상 하나 올라와 있고 구독자 백 명.
형 왜 안 하세요?
아니, 나, 난 방송 남매 하고 있어서 내 개인은 뭐.
다른 게 너무 많으니까.
음. 자, 이렇게 오늘 스톡킹 첫 부부 게스트와 함께 해봤는데 음, 두 분 일단 어떠셨나요? 먼저 이번엔 박경상 선수부터.
일단 솔직히 말하면은 스톡킹이란 이런 큰, 예? 대형 유튜버. 예?
<laughs>
솔직히 말하면 저 혼자 있었으면 이런 데 나오지도 못하고 평생 그랬, 그랬을 것 같은데 또 황연주 선수로 인해서 저도 나와서 너무 기분 좋고 또 처음 뵀는데 예전에 솔직히 이름도 많이 알고 했기 때문에 다 아는 분들이어가지고 너무 즐겁게 촬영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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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수창 해설위원. 네. 음. 네. 황연주 선수는요?
어, 뭐 저도 조금 이제 방송한다는 생각보다 좀 그냥 이제 이게 좀 노닥거린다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조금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재밌었어요, 저는 솔직히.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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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시간이 너무 짧아.
심수창 해설, 어.
어허.
네. 두 분이 오신 지 네 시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심수창 해설위원도 어떻게 보면은 다른 종목 선수들이랑 처음 이렇게 스톡킹에서는 해보셨는데 느낌 어떠셨어요?
저는 이렇게 타종목 우리 선수들을 이렇게 같이 얘기를 해봤, 해봤는데 이 선수들의 선수 시절 때 마인드, 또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살아왔고 또 이런 이야기를 또 들으니까 굉장히 공감되는 부분들도 많고 제가 궁금했던 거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고 또 알게 돼서 정말 좀 신기하기도 하고 뭐 이런 시간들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음. 네. 어, 어, 어. 어. 음. 음. 음.
그리고 나중에 꼭 한번 뭐 배구장,
응.
음, 음, 음.
농구장에 한번 가서 꼭 응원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두 분 다 선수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여러분, 황연주 해설위원이 아니고 황연주 선수입니다.
그쵸.
다음 주부터 녹화일 기준으로 다음 주부터 코보컵이 또 시작이에요. 어, 이제 다시 선수로 돌아가야 될 시간인데 배구팬 여러분한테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저 아직 은퇴 안 했고요. <laughs> 저 아직 현역입니다. <laughs> 다들 다, 다 자꾸 물어보셔서 저 이제 또 본업으로 돌아가서 또 열심히 할 테니까 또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음, 음.
또 여자 배구 또 많이 보셨으니까 올림픽 때 굉장히 재밌게 보셨으니까 코보컵도 또 흥미롭게 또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꼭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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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박경상 선수도 새로운 팀에서 어, 원주디비라는 팀에서 뛰게 됐습니다. 올 시즌 각오 그리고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이제 새로운 팀에 가게 돼서 지금 적응하는 단계고 그래서 뭐 일단 너무 느낌은 너무 좋고 어, 잘 했으면 좋겠고 솔직히 말하면 저희가 배농부부라는 유튜버를 하지만 그 유튜버 자체에서 저희가 좀 그런 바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배구도 많이 알리고 농구도 많이 알려서 어, 스포츠에 관심 없던 분들도 저희 때문에 좀 많이 알았으면 좋겠다고 해서 그런 취지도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좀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네, 저희한테 큰 힘이 되면 그것만큼 더 뭐 감동적인 게 어떻겠습니까?
음, 어유, 좋네.
네. 그래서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황연주랑 박경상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음.
아, 훈훈하다.
아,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배농부부, 유튜버 배농부부 함께했습니다. 황연주 선수, 박경상 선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생겼다! 뭐 이래.
아우, 텐션 좋아.
아니, 아직 게스트 블러 처리돼 있어요.
어, 죄송해요.
<laughs>
<laughs> 와, 텐션, 텐션 좋다.
네, 제가 또 원래 야구를 또 좋아하고, 네.
아.
리틀 야구 선수단 출신이에요.
어?
네.
진짜요? 어.
아주 잠깐 했지만.
<laughs>
감정 기복이 엄청 심하시네.
맞아요.